안녕하세요. 한 주간 인천을 달구었던 현안에 대해 짚어보는 NIB 핫이슈입니다. 오늘 이하영 기자 나와 있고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인가요?
네, 최근 열린 교육부와 행안부의 공동투자 심사에서 송도국제도시의 해양 이중과 해양 삼 고가 탈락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리포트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송도국제도시는 고질적인 학교 부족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동구에서 이전한 박문여고, 그리고 포스코 고등학교가 신설된 이후 칠 년간 고등학교 건립이 전무합니다. 그 사이 인구수는 십만 명 이상 늘었고 향후 오 년간 오만여 명의 인구 유입도 추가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학교 부족 문제가 당분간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십팔 일 교육부와 행안부 공동투자 심사 결과 신설을 요청했던 송도 지역 중학교 한 곳과 고등학교 한 곳 모두가 탈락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심사 탈락으로 이천이십육 년 개교를 기대했던 송도 주민들은 학교 신설이 미뤄지게 되면서 벌써부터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만 사천여 세대가 더 늘어나요.
네.
그러면 거기에 따른 학령 인구가 더 증가를 할 테고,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태부족이죠. 지금도 부족한데.
네, 네.
그런 거 감안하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늦은 감이 있는데 그것까지 연기가 됐으니 이제 주민들은 이제 학교 보내려면 발 동동 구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이번 중고등학교 두 곳이 심사에서 탈락한 건 학군 재조정이 이유입니다. 현재 인천시 교육청이 추진하고 있는 학교군 조정안을 반영하라는 겁니다.
이게 뭐 총량제라든가 그리고 뭐 학군 재조정 이런 거를 못해서 안 해줬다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 결정이 돼도 이천이십육 년 개교인데 지금 이제 탈락함으로 해서 이십칠 년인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탁상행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상황이 이렇자 학교 수가 줄고 있는 원도심의 학교를 학교가 부족한 신도시로 이전하는 방법도 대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원도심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 근데 사실은 학생 부족으로 인해서 통폐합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신도심 같은 경우는 학교가 모자라는 이런 상황이니까 사립고 이전 그리고 이제 사립중학교 이전 부분들이 대안이 될 수 있도록.
한편 인천시 교육청은 현행 학교군 개선을 위한 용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용역은 내년 일월 최종 결과가 나오는데 계속해서 송도 지역 학교 신설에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 학교군이 개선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
네, 리포트 영상 보고 왔는데요. 어, 송도 지역 주민들의 실망감이 매우 큰 것 같습니다. 현재 송도 국제도시 과밀학급 상황이 어떤가요?
네, 인천은 송도 국제도시뿐만 아니라 영종국제도시 같은 신도시 지역에서 과밀학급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 팔월 기준 인천 지역 중학교 이천팔백오십삼 학급 중 절반을 넘는 오십육 점 이 퍼센트인 천육백사 학급이 과밀학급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고등학교는 전체 학급 중 십칠 점 사 퍼센트가 과밀학급인 걸로 지-, 집계가 됐는데요. 하지만 송도 국제도시만 하더라도 이천십오 년 동구에서 박문여고가 이전해오고 포스코고가 신설된 이후 칠 년 동안 고등학교 신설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사이 송도의 인구수는 크게 늘어 몇 년 뒤엔 과밀학급 문제가 더욱 심각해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송도 지역의 중학교와 고등학교 신설 심사가 반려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연수구 학교군은 미추홀구와 동구, 중구, 남동구 등 원도심과 함께 묶여 있습니다. 학생들은 해당 학교군 안에서 학교 배정을 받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송도 국제도시 안에선 학교가 부족한 탓에 학생들은 학교를 배정받을 때 원거리 통학을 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가 지속되자 인천시 교육청은 학교군을 재배치하는 용역을 진행 중인데요. 이번 심사에서 교육부는 구도심 학교를 활성화할 수 있는 종합적인 계획을 마련해서 다시 신청하는 것과 현재 진행 중인 학교 조정 계획을 마무리해야 학교 설립안을 심사할 수 있다고 통보했습니다.
네, 어, 학교 부족 문제가 인천 신도시 전역의 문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번 심사에서 학교 신설이 결정된 지역도 있을까요?
네, 인천시 교육청은 이번 심사에 초중 고등학교 모두 일곱 곳의 신설 계획을 제출했는데요. 교육부의 중투심과 공투심 결과 이 중 세 곳만 승인이 됐습니다. 승인이 난 곳은 영종국제도시의 하늘 일 초와 하늘 사 초, 서구 검단 구 초입니다. 이 학교들은 이번 승인으로 이천이십육 년 개교를 목표로 하게 됐습니다. 이번 심사에 통과하지 못한 학교들은 내년 심사에 통과해야 최소 이천이십칠 년 개교를 목표로 하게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주간의 주요 이슈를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민선 팔 기 출범 후 첫 번째 본 예산안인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을 삼 일 시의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시가 편성한 내년도 예산안은 십사조 원 규모로 인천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편성한 내년도 본 예산안은 십삼조 구천이백사십오억 원, 인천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 본 예산보다 칠천팔백삼억 원이 증가했는데 시는 개선된 세입 여건과 국비 확보의 결과를 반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시는 크게 세 가지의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예산은 재정 혁신을 통해 시민 행복을 키우는 사업에 우선 배정하고 인천 미래 투자를 확대하는 한편 시민과의 약속인 공약사업 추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삼조 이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인천 이음 캐시백 예산에 이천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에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혜택이 유지될 예정입니다. 사회복지망 구축엔 사조 팔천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또 세계 초일류 도시 기반 조성에 이조 구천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민선 팔 기는 이천이십삼 년 예산을 시작으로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오직 시민, 오직 인천, 오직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인천시는 공약 사업에 일조 이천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일 년차 공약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제물포 르네상스와 뉴홍콩시티 프로젝트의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비가 포함됐고 청년을 위한 해외 진출기지 사업비와 인천 지하철 노선 확장비를 반영했습니다. 또 인천 상륙작전 기념행사 등 유공자 예우를 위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한편 내년도 본 예산안은 다음 달 삼 일 시의회에 제출될 예정이며 의회 심사를 거쳐 십이월 십육일 확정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대법원이 법적 공방을 벌이던 인천 지하도 상가 조례안에 대해 무효 판결을 내리면서 인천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로 인해 점포 임대 유예 기간을 더 이상 연장할 수 없게 된 건데요. 상인 관계자들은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지역사회에서 논란이 됐던 지하도상가 양도양수 문제가 일단락됐습니다. 대법원이 이십칠 일 인천시의회가 제정한 지하도상가 임대차 연장 조례에 대해 무효 판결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지하도 상가가 공유 재산인 만큼 상위법을 따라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로 인해 임차인들은 계약이 끝나면 퇴거를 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상인 관계자들은 대법원의 판단에 난감하다는 입장입니다.
십여 년, 십오 년 동안 인천시가 방치하다가 조례 개정을 한 거잖아요.
네.
그 이십육 년도에 그런 상위법이 개정이 됐으면은 한 십여 년 동안, 십오 년 동안 이 상인들한테 양서양도 금지고 뭐 좀 알린다든가 뭐 계도한다든가 이런 게 있었으면은
음.
네.
충격이 안 클 텐데.
이천십구 년까지 관습적으로 허용되었던 점포 양도양수에 대해 인천시가 감사에서 지적을 받게 되자 뒤늦게 양도 등을 금지하는 조례 개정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의회는 상인들의 보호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예해야 한다며 조례안을 수정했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상위법 위반을 근거로 인천시의회와 법적인 공방을 펼쳤습니다. 결국 대법원이 상위법 위반을 인정하며 인천시의 손을 들어주면서 인천시는 행정조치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인천시는 단순한 문제가 아닌 만큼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면밀히 좀 상황 등에 대해 분석해서 이제 방침 수립을 할 계획입니다. 현재 예, 내부 검토 중입니다.
대법원의 판결로 임차인들은 다른 곳으로 가게를 옮겨야 하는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생존권과 연관이 있는 만큼 인천시가 향후 어떤 정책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엔아이비 뉴스 장윤아입니다.
대규모 인명사고가 발생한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유정복 인천시장이 주요 시설을 대상으로 긴급 안전점검을 벌였습니다. 유 시장은 사태 수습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지원과 조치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인천문학구장을 점검했습니다. 유 시장은 경기장 내부를 꼼꼼히 살펴보고 안전사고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프로야구 한국시리즈 일 차전을 앞두고 다수의 인파가 몰릴 걸로 예상되는 상황. 비좁고 경사진 취약시설에 대해 일제 안전점검을 지시했습니다.
축제 등 행사와 관련해서 우선 안전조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전에 현장 상황을 충분히 점검을 하고 또 취약 요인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대응을 해서 어, 안전한
유 시장은 모래내 전통시장을 방문해 안전 대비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협조 체계 구축과 소방설비의 내구 연한 점검을 당부했습니다. 이날 오전 유 시장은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이 차 상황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사태 수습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지원과 조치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태 수습을 위한 시로서 조치할 사항에 대해서 만전을 기하고 또 아울러 이제 어떻게 향후에 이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인천시청 내부에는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이태원 사고 사망자들을 애도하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인천 지역 사망자는 다섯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공공기관 주도의 모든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또 민간 행사와 축제도 오는 오 일까지 취소할 걸 권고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원태규입니다.
한 주간 인천을 달구었던 현안에 대해 짚어보는 NIB 핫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